예, 반갑습니다. 예, 오랜만입니다. 예, 드디어 오늘부터 체리 식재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계분 65%, 뭐 5분, 돈분, 예, 섞인 퇴비로, 예, 일단 숙성 잘 된 퇴비로 지금, 예, 뿌리고 있습니다. 예, 보시면 지금 풀밭인데 한 2000평 됩니다. 2000평, 예, 2000평 식재, 예, 준비 중인데, 예, 오랜만에 영상 지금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는데 지금 말도 더듬거리고 그렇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자, 퇴비 지금, 예, 퇴비 살포기로 트랙터 지금, 예, 올려서, 예, 지금 뿌리고 있습니다. 예, 보시면, 예, 퇴비는 상당히 좋습니다. 냄새도 안 나고, 예, 숙성이 잘 됐습니다. 지금 뿌려서 노타리 쳐서, 예, 11월 달에 지금 식재 하려고 퇴비 지금 살포하고 있습니다. 오늘, 예, 지금 퇴비는 제가 지금 영상을 혼자 찍다 보니까, 예, 이 살포하는 과정은 지금 트랙터로 뿌리는 모습은 비출 수 없네요. 일반 퇴비 살포기 종류가 많은데 지금 요거는 위에서, 예, 중간으로 못아주면서 밑으로 내려주면 원반이 돌려서 뿌려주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고루 지금 체리 식재, 예, 간격은 지금 이 단차를, 땅이 생긴 게 그래서, 예, 원래 사과밭이었는데 사과밭을 2년 지금, 예, 묵혔습니다. 제가, 예, 사과나무 뽑아내고 2년 노타리 치고 지금 해마다 노타리만 치놓고 2년을 지금 묵혀놨습니다. 묵혀놨고, 지금 올해 지금 식재하려고, 예, 로타리를 치고 퇴비를 뿌려놓고 또 노타리를 치놓고 지금 11월 달에 한 지금 앞으로 한 두 달 정도 기간이 있지요. 두 달 정도, 두 달, 9월 한 달, 10월 한 달, 예, 그건 두 달 반 되겠네요. 예, 두 달 반 동안 노타리 치놓고, 예, 땅을 퇴비를 좀 많이 뿌려서, 예, 노타리 칠 생각으로 지금 뿌리고 있습니다. 제가 영상을 찍다 보니까, 예, 퇴비가 조금 덜 들어간 느낌도 드네요. 조금 더 뿌리면서, 예, 예, 다 해놓고 다음 또 로타 칠 때 영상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일단 요 지금 2000평인데 원래는 체리를 2000평 다 심으려고 했는데 좀 많은다 싶어서 체리는 1000평에서 마무리하고 나머지는 다른 작목으로 또 준비하여 식재할 생각입니다. 일단 1000평이 잘 되고 나면 향후 더 뭐 늘릴 계획은 있지만은 1000평이 넘어서지 않는 범위 내에서 지금 식재를 하려고 마음을 먹고 있습니다. 일단은 지금 당장에 연도를 따지면 여기는 식재지가 좀 안 맞을 수도 있는데, 왜냐하면 고냉지 지역이라서 해발이 800고지라서 800, 900고지 나오기 때문에 저는 길게 10년을 향후 10년을 보고 지금 작업을 하는 거기 때문에 나중에는 온도가 상승을 한다고 보면 오히려 여기가 식재지가 정답이 될 수 있지 않느냐는 생각도 좀 일단은 제 나름대로의 좀 생각을 하고 지금 식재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뭐 지금은 좀 무모한 도전이지만은 온도가 향후 보면 여기가 더 낫지 않을 수도 있지 않나 이런 생각에 지금 식재를 합니다. 앞으로도 지금부터 시작이니까 여러분들에게 이 체리 식재하는 모습하고 지금 관리하는 모습 영상으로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여기 지금 이 땅이 평지가 아닙니다. 땅이 경사도가 좀 있습니다. 좀 있는데 계단식으로 지금 한 계단 한 계단 이렇게 지금 만들어 놨기 때문에 물 찌고 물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땅만 잘 만들면 체리는 잘 클 거라고 봅니다. 오늘 여기까지 영상 올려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